솔로 세션으로 하겠습니다. Oh yeah! 아우, handsome guy! Handsome guy! 벌써 지쳤어. 모르겠어, 나도. 뭔 소리야? 어? 솔로 세션이 아닌데? 뭐야? 솔로 세션 아닌가? 잠시만요. 요? 그럼 껐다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. GTA 환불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걸 할 가치 없네요. 제어판 열어가지고 꺼야 될 것 같아. 빡치네. 할 거 없어서 미자한테 화풀이? 네, 재밌었다. 할 짓 없는 성인. 할 짓 없는 배움 없는 성인. 집에서 타닥타닥. 비듬 떨어지면 키보드 따닥따닥. 족같은 족같은 성인. 난 저렇게 안 클 거야. 집에서 GTA나 해. 마더파커. 영원히 GTA만 하면서 그렇게 살아 그냥, 어? 뭐 저렇게 핵을 써가지고 지가 이겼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솔직히 저게 진 거야. 핵을 써도. 진정한 패배자야. 왠 줄 알아? 사람들 핵 쓰는 법 다 알아. 다 아는데 그거 쓰면은 진짜 인생의 개쓰레기고 양심이 진짜 정말 존나 없고 정말 나는 진짜 이것도 못하는 개쓰레기다 이걸 인증하는 거기 때문에 안 쓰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아, 씨발 족같다.
환불 요청했어요. 에이, 나도 GTA를 해가지고 인생을 패배할 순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. 그치? 이제 막 바꾸려고 했어요. 이런 패배자 게임 하지 않습니다.